해외 브랜드의 상품들은 대부분 국내에서 비싸게 팔리고 있는데요. 국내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셀린느도 국내와 프랑스 공홈을 비교해보면 일반 티셔츠만 십만 원 이상 차이나기도 해요. 셀린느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브랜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팔십 퍼센트 가까이 큰 폭의 세일을 진행할 때도 국내에서는 삼십 퍼센트 정도에 그칠 때가 많아요. 처음 들었을 땐 왠지 복잡하고 어렵게만 느껴지는 해외 직구지만 처음에 한번 시도해보고 나면 이렇게 합리적인 쇼핑 방법이 있다는 걸 알게 돼서 더 일찍 시작하지 않은 게 아쉬워져요. 해외로부터 멀리 배송을 오기 때문에 분실 위험이 있진 않을지 염려가 되기도 하지만 그럴수록 믿을 수 있는 업체를 한 군데 정하고 나면 매번 일일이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뉴욕걸즈는 이미 십 년이 넘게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해외 직구가 가능한 여러 나라들이 있지만 오늘은 뉴욕걸즈에서 관부가세 환급을 받을 수 있는 큰 메리트를 가진 프랑스의 배송대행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해외에서 직접 구매한다는 뜻의 해외 직구는 소비자들이 국내에 수입된 제품만 구매할 수 있었던 방식과는 다르게 온라인에서 직접 해외 제품들을 구매하게 되면서 시작되었는데요. 국내보다 다양하고 저렴하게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직구임에도 쇼핑몰에서 국제 배송을 지원하지 않는 경우가 많고 배송이 가능하더라도 그 가격이 무척 비싸서 배보다 배꼽이 커지는 경우도 많아요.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배송대행이라는 서비스가 생겨났어요. 쇼핑몰에서 발생하는 현지 배송비는 저렴하기 때문에 해당 국가에서 택배를 받아줄 사람만 있다면 비싸게 책정된 국제 배송비를 내지 않아도 되는 거죠. 뉴욕걸즈는 해외 온라인 쇼핑몰에서 주문한 상품을 뉴욕걸즈 물류센터 주소지로 수령받은 후 한국으로 저렴한 비용으로 안전하게 국제 배송을 해드리고 있어요. 현지에 살고 있는 가족이나 친구의 역할을 대신해서 물건을 받고 한국으로 보내주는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뉴욕걸즈를 통해 해외 직구를 할 수 있는 여러 나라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유럽 국가들은 유명 브랜드가 많아서 꾸준한 관심을 받고 있죠. 유럽 중에서도 세일률이나 관세 등의 다양한 조건에 따라 가격 차이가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프랑스는 특히 패션 산업의 중심이면서도 뉴욕걸즈에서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프랑스 관부가세 환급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기분 좋은 소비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그렇게 쇼핑몰로부터 상품이 도착해도 많은 경우에 배대지에서 한국까지 배송기간이 길어지는데요. 국제 배송비 입금 절차를 거치고 나서야 배송이 시작되기 때문에 속도가 생명인 택배 시간을 잡아먹게 돼요. 뉴욕걸즈는 소비자들의 기다림을 줄여줄 수 있게 선출고 시스템을 먼저 적용해왔는데요. 책정된 국제 배송비를 이렇게 후불로 받음과 동시에 센터에 배치된 전문 인력들로 뉴욕걸즈는 업계 유일의 구십 퍼센트 이상 당일 출고율을 자랑하고 있어요. 아무리 싸고 빠르게 택배를 받는다고 한들 내가 주문한 것과 다른 상품이 오면 의미가 없겠죠? 뉴욕걸즈는 진리의 우체국 택배와 대한민국 국적기만을 고집하면서 파손 및 오배송률을 최소화하고 있어요. 가장 원가가 비싼 운송 조합임에도 저렴하게 유지하는 배송요금과 선출고 시스템으로 빠른 배송을 제공하는 삼박자를 완성한 거죠.
십 년을 넘도록 업계 최고 입지를 유지하는 데에는 변함없는 시스템에 대한 고객들의 신뢰가 더해진 걸 텐데요. 앞으로도 해외 직구를 할 땐 가장 최고의 선택이 되어주는 뉴욕걸즈를 이용해보기로 해요.